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2022년 임인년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적잖은 분들이 제 본업이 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그 전에 수산물 관련된 책을 쓰고 관련된 칼럼을 써왔습니다. 제 직업은 어류 칼럼니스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1월 달에 뭘 먹으면 좋을지 추천을 하기에 앞서서 우선은 이제 한 독자님으로부터 온 사연을 잠깐 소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현재 몇 달 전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저희 아버지 간병을 하고 있는 아들 조성환이라고 합니다. 먹을 것과 해산물을 좋아하던 저희 아버지께서 쓰러지시기 전에 입질의 추억님 유튜브 채널을 참 즐겨 보셨어요. 현재는 사지마비에 말도 한마디 못하시지만 제가 입질의 추억님 유튜브 채널을 틀어드리면 누워서 이렇게 말똥말똥 즐겨보십니다 라고 사연을 전해주셨어요. 자, 현재는 가정에서 재활치료를 받고 계신다고 합니다. 우리 조경환님 그리고 아버님 응원을 해드릴 테니까 올해 꼭 일어나셔서 건강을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 우선은요, 12월 달에 소개했던 수산물 중에 아직까지 유효한 것을 제가 한번 짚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방어회, 능성어회, 호래기도 회로 먹는데 사실 지금 너무 추워서 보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보이면은 드셔도 됩니다. 독도새우, 세종, 굴, 석화도 포함입니다. 홍합, 거북선, 배말, 보말, 조개 종류들 다 포함이 되고요. 개불, 해삼, 말똥, 성게, 대구, 도루묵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납세미를 제가 추천해 드렸는데 이게 표준명으로 갈가자미라는 그 가자미과 어류입니다. 자, 이 문제는 인터넷에 판매되고 있는 납세미, 소주 목탁 가자미라고 불리는 수입산이죠. 주로 스페인이나 세네갈산에서 오는 이 가자미를 납세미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수입산이기 때문에 납세미랑 관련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어, 과메기, 홍가자미, 그다음 망둥어, 서해산 망둥어입니다. 돌병어라고 부르죠. 새돔, 각종 소라 및 골뱅이류는 모두 다 지금철에 드셔도 맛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동해와 남해 그리고 제주도 일대에 가셨을 때 먹을 수 있는 가성비 횟감까지 막판에 제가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월에 먹으면 좋은 수산물 첫 번째, 동해안 일대에서 나오고 있는 피문어, 대문어. 좀 작은 피문어 있죠. 예를 들어서 한 1kg, 2kg 전후 되는 피문어가 가장 비싼데 저렴하면 이제 45,000원, 50,000원 정도. 6, 7kg 이상 넘어간다고 하면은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 빠집니다. 가을부터 봄까지 다 제철에 해당이 됩니다만, 제가 이 문어를 지금 소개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 설 연휴가 대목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문어 가격이 많이 올라가요. 너무 비싼 시기를 좀 피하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아니면 3월달 정도로 넘어가야 됩니다. 너무 큰 문어는 다리만 판매합니다. 다리 하나가 2만 원잖아요. 요거 하나에 2만 원, 3만 원 정도 하니까 요거 하나만 사다가 삶아 드셔도 좋고, 현지에서도 문어 주문이 들어오면은 삶은 것을 포장해 가지고 보통 유통시키죠. 바로 먹는 것보다는 한 하루 이틀 정도 냉장 숙성한 후에 먹으면 감칠맛이 진하게 올라와서 문어 특유의 그 아주 맛있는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일단 먹으면은 와, 멈출 수가 없는 맛이죠. 바로 킹크랩입니다.
12월은 연말이니까 아무래도 소비량이 많을 거 아니에요. 가격이 많이 비쌌어요. 1월달은 지금 이제 초반이니까 킹크랩 가격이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좀 두고 봐야겠습니다만, 그래도 연말보다 좀 낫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에서 국내에서는 킹크랩이 나지 않죠. 대부분 러시아산 아니면 노르웨이산입니다. 일단 러시아 쪽 선단에서 들어오는 킹크랩이 동해 쪽을 거쳐가지고 각 지역으로 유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중국에서 뭐 민족 명절 앞두고 뭐 킹크랩을 엄청나게 땡겨서 먹는다, 대량의 킹크랩을 만약에 가져가게 돼버리면 우리나라로 들어온 킹크랩 상대적으로 줄어요. 그 기간에 킹크랩 가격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중국 쪽에서 만약에 넘어가야 할 킹크랩이 못 가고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킹크랩 가격이 폭락하게 되고, 수요와 공급이 단지 우리나라에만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인근 주변 국가까지도 영향을 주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킹크랩 가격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당장 다음 주에 킹크랩 시세가 어떻게 될지 또 장담할 수가 없어요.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 가면은 선어 킹크랩이 많은 양은 아니더라도 나오긴 하는데요. 그 중에서 제대로 된 거 고르시는 거는 경험이 좀 필요한 부분이고, 좀 단골집이나 좀 검증된 횟집, 상해를 이용해서 드시는 것을 일단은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갑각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새벽에 뭐 새벽자 마다해 가면서 시장 가가지고 구매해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겠죠. 상단에 링크 가서 보시면 선어 킹크랩 잘 고르는 방법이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부터는 패류로 가겠습니다. 꼬막, 그리고 피꼬막. 주요 산지는 남해안 일대, 뭐 전라남도 일대 다 나고 있고요. 서해도 나고 있죠. 생산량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그 여느 조개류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저렴하고 착한 편이고요. 그리고 얘랑 비슷한 친척 관계에 있는 애가 이제 꼬막입니다. 꼬막은 참꼬막이랑 새꼬막이 있는데, 참꼬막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요 근래 생산량이 많이 줄었어요. 우리가 대부분 먹게 된다면 새꼬막이 될 텐데, 새꼬막 같은 경우는 보통 킬로그램당 한 5,000원 정도 했거든요. 비싸진 않아요. 예, 근데 이것도 알 크기에 따라서 좀 가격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얘네들은 특이하게도 피에 헤모글로빈이 있어가지고 사람 피처럼 빨갛습니다. 근데 이 피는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신선할 때. 살아있는 피조개는 회로 많이 소진이 되죠. 자, 네 번째는요, 대합입니다. 쪄먹거나 아니면 해물탕에 넣어서 먹거나 포장마차 단골 메뉴로 그 빨간 양념에다가 버무려 가지고 구워 먹었죠. 밥까지 비벼 먹고. 여섯 번째는 왕우럭조개와 코끼리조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생소할 건데 한두 번쯤은 봤을 거예요. 이 워낙에 크니까 좀 특이하거든요. 하얗고 알이 약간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진짜 코끼리의 코처럼 이렇게 살이 크게 나와 있죠. 요 두 종류는 노량진 수산시장 같은 대형 시장에 가면은 새벽시장 같은데 종종 보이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산지를 가야겠죠. 주요 산지라고 한다면 거제도 일대를 꼽을 수가 있는데, 거제도 중에서도 고현시장 에 가면은 얼마 전에 제가 다녀왔거든요. 왕우럭조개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성포항 일대 횟집, 왕우럭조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코끼리 조개인데, 코끼리 조개하고 왕우럭조개는 보시다시피 완전히 다릅니다. 근데 비슷하게 크기 때문에 왕우럭조개도 코끼리 조개라고 부르고 코끼리 조개도 코끼리 조개라고 부르고 엄밀히 다릅니다. 겨울에 회로 먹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대형 조개류.
가격이 좀 비쌉니다. 이게 킬로그램당 판매가 될 수도 있고 마리당 판매될 수도 있는데 25,000원 킬로그램당. 근데 큰 거는요 한 마리 반 정도 될 거예요. 세 마리가 한 2kg 이렇게 될 정도로 크니까 세 마리 한 5만 원 이렇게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 대부분 이제 껍데기 무게인데, 그렇게 따졌을 때 뭐 그렇게 저렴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만약에 창원이나 거제도 일대에 만약 가셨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 초봄까지입니다. 왕우럭조개랑 특히 코끼리조개 같은 게 굉장히 진귀하기 때문에 이런 거 보이시면은 꼭 한번 횟감으로 드셔보시기를 권합니다. 그 외에는 주로 탕으로도 많이 먹고요. 또 회무침으로도 많이 먹겠죠. 자, 일곱 번째는 이제 반찬감으로 가겠습니다. 가장 기름기가 절정에 오른 생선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국민 생선 고등어. 고등어 중에서도 점이 없는 참고등어. 배 갈라서 판매되는 것은 구이로 드시고, 그 배도 따지 않은 생물고등어는 그 자리에서 이제 그 내장 손질 다 해주니까요. 조림으로 드시면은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차례 고등어가 가장 맛있다고 해서 지금 판매되는 고등어가 지금 잡힌 것은 또 다 아니라는 거. 정부 비축 고등어라고 해서 예전에 잡았던 것들 냉동했다가 지금 해동해서 판매되는 것들이 있어요. 진짜 지금 잡힌 제철의 고등어랑은 질적으로 신선도에서 맛에서 많은 차이가 있어요. 가격도 아마 차이가 좀 있을 겁니다. 요새는 이제 다행스럽게도 해동고등어는 해동이라고 표기가 됩니다. 자, 여덟 번째는 또 겨울하면 빠질 수 없는 아주 괴팍하게 생긴 생선이죠. 예전에는요, 어부들이 생선 잡으면요, 아이 재수없게 생겼다고 해서 바다로 휙 던졌어요. 그때마다 풍덩 풍덩 소리가 나가지고 물텅벙이라는 그런 별명을 얻었는데 바로 아귀입니다. 주로 아구찜, 아구탕, 신선한 아구수 많이 먹죠. 그리고 간이 생명이잖아요. 이 간을 보고 아귀의 신선도를 가늠할 수 있는데, 밝은 금색을 띈다, 노란색을 띈다 그러면은 그 아귀는 믿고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일본에서 이제 유래된 안키모라는 음식, 요거 정말 별미죠. 근데 이거는 이제 식당에서만 주로 만들어서 드시기 때문에 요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안키모 레시피 한번 참고해서 집에서 한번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아홉 번째 반찬감. 부산을 비롯해서 경상남도, 경상북도 쪽에 가면은 굉장히 많이 보이는 생선 중 하나. 요거 제주도에도 가끔 보이죠. 바로 나막스입니다. 나막스. 표준명은 붉은 메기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바다 메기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준심해성 어종이고요. 참치과에 속하는 약간 독특한 생물학적 분류에 속합니다. 보통 말려서 호프집 가면은 이제 팍팍 찢어서 먹는 그런 건어물로도 취급이 되는데, 요새는 시장 가면은 이제 갓 잡힌 생물 나막스가 종종 들어와요. 이런 거는 잡아다가 이제 졸여 먹고 구워 먹고 찌개로 끓여 먹고 찜으로도 드실 수 있고요. 다양하게 반찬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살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수분감이 좀 많다는 거잖아요. 튀겨 먹었을 때 최고. 생선가스 요거 정말 맛있습니다. 반찬감으로 마지막으로 소개할 어종은요, 말린 가자미류입니다. 지금은 어떤 가자미든 다 맛이 있어요. 이 거뭇거뭇한 알이 이게 배어 있는데 이런 것도 많이 선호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게 초봄까지는 제철입니다. 구워 드시기 딱 좋아요.
11번째부터는 겨울하면 또 생각나는 뜨끈뜨끈한 탕감, 바로 도치가 되겠습니다. 표준명은 뚝지지만 시장에서 뚝지라고 판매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강원도에 가면은 심퉁이라고 부르죠. 흔히 도치라고 많이 불리고 있는데, 수컷은 그나마 살이 조금 쫀득쫀득해 갖고 그 뜨거운 물을 부어서 껍질을 익힙니다. 그래서 숙회로 썰어 먹죠. 요것도 굉장히 별미고, 암컷은 지금처럼 알이 이제 불룩하게 가득했죠. 도치 알탕, 특히 신김치랑 같이 푹 끓여가지고 아주 시원하게 가음하신 분들 아침에 속풀이 해장용으로 드시다 보면은 어느새 옆에 소주 한 병이 또 있어. <laughs> 도치에 이어서 12번째도 탕감용 생선입니다. 강원도 최북단부터 포항까지 최근에 가장 많이 잡혀가지고 마리당 10,000원, 10,000원 이하로 판매가 됐던 제법 큰 생선입니다. 강원도 일대 가면은 꼭 먹어야 하는 바로 물곰. 표준명은 미거지라고 합니다. 미거지. 회도 먹고 탕도 먹고, 또 물곰이랑 더불어서 남해안 일대에서 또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생선이 있죠. 물메기입니다. 표준명은 꼼치입니다. 꼼치. 곰치 말고 꼼치요. 언뜻 보면 이제 곰치랑 비슷하긴 한데요. 간략하게 둘 차이 구분하는 방법. 동해안의 곰치가 더 큽니다. 더 크고요. 결정적으로 꼬리만 보세요. 꼬리가 잘록한데 잘록한 쪽에 흰 띠가 있으면 그거는 물메기, 흰 띠가 없으면 동해안 곰치, 미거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만약 동해안 쪽에 가시면은 물곰탕, 곰치국 같은 거예요. 요걸 한번 드셔보시고, 신김치를 넣어서 빨갛게 끓인 스타일이 있고, 또 그냥 하얗게 끓인 스타일이 있고요. 또 남해안 거제도 일대 가면은 물메기탕 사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3번째, 지금부터는 이제 횟감을 추천을 해드릴 텐데, 광어. 사실 이 광어 같은 경우는 개체마다 case by case입니다. 좀 먹이 경쟁에서 도태되다 보면은 개 중에는 좀 살이 좀 빠진 것도 있거든요. 등 쪽에 살이 두툼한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만약에 보인다 그러면은 자연산 광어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고요. 지금 양식 광어가 좀 많이 가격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비교를 해봤을 때 자연산 광어가 메리트가 있다 그러면 이제 사드셔도 괜찮습니다. 주로 전라남도 쪽에서 잡힌 자연산 광어를 저는 추천을 하고 싶네요. 14번째는요, 겨울에 양식으로 들어오고 있는 가성비 횟감의 대명사, 바로 밀치. 시장에서는 주로 참숭어라고 부르는데 표준명은 가숭어죠. 이거 뭐 숭어 같은 싸구려 어종을 뭐하러 특히 양식으로 먹냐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던데, 양식으로 잘하는 집에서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 나름 식감도 삭삭거리고요. 참도 못지않은 그런 기름기도 있습니다. 지금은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킬로그램당 2만원 정도면은 적당한 가격이 아닌가 싶어요. 다음 15번째도 가성비 횟감인데요. 동해에서 동남해 해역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성대입니다. 산지에서는 달갱이라고 부르죠. 여름에 주로 많이 잡히지만 사실 맛은 지금이 좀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회도 지금 맛있고, 특히 탕으로 끓였을 때 뽀얗고 맛있는 국물이 잘 우러나는 그런 생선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 횟감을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아껴뒀는데, 킬로그램당 한 35,000원 정도 이상이 넘지 않는 경우를 제가 가성비 횟감이라고 하는데요. 동해 쪽 가성비 횟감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양식 밀치, 기름가자미, 뼈째로 썰어 먹으면 고소해요. 그리고 저렴합니다. 그리고 등가시치라고 있는데 굉장히 맛이 차지고 좋아요. 횟대류도 저렴하고 맛이 좋습니다. 성대, 새우 중에서는 단새우, 세줄볼락, 탁자볼락, 노랑볼락 요 세 종류가 횟감으로 추천합니다. 자, 남해안 쪽 일대로 갔을 때 추천하는 가성비 횟감은 여수를 기점으로 동쪽, 경상도 쪽에 해당하는 남해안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밀치 또 들어가죠. 간재미가 지금 철입니다. 남해안은요. 여기서 또 볼 수 있는 게 성대, 고랑치, 등가시치. 부산 쪽에서 볼 수 있는 건데요. 두툽상어라고 있습니다. 두툽상어. 연골이 좀 이렇게 물렁물렁 해가지고요. 뼈째 썰어 먹는데 이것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킬로그램당 뭐 10,000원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가성비가 있죠. 홍간팽이 있습니다. 킬로그램당 한 30,000원 정도 판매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가격 대비 만족도가 좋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제주도로 갔을 때 가성비 횟감, 양식 밀치. 독가시치가 겨울에 많이 들어오진 않는데 만약에 있으면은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부시리, 대부시리 이런 거를 분할로 판매하기보다는 알부시리라고 합니다. 한 요만한 크기? 그렇게 비싸지 않을 거예요. 킬로그램당 가격이 35,000원 이상 넘지는 않을 건데 흰살 생선과 붉은색 생선의 중간 정도 되는 그런 탄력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것도 괜찮고, 요 제주도 재래시장에 가면 중방어나 중방어 이하급 한 요만한 거, 이런 것도 킬로그램당 가격을 봐서 35,000원 이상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또 가성비 횟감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얼음돔 있습니다. 얼음돔은 양식으로 많이 들어오는데 아마 중국산 양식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참돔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쫄깃쫄깃한 탄력감, 그리고 맛도 나쁘지 않았어요. 부채새우를 판다고 하면은 회로도 한번 먹을 만한데 찜이 확실히 더 맛이 있습니다. 서해 쪽 일대는 사실 겨울에는 이 season off, 지금 조업이 되긴 하는데요. 서해 쪽에서 자연산 광어 나오면 그거 괜찮아요. 자연산 우럭, 농어, 숭어 정도인데 서해 쪽은 이 정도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022년 임인년 1월에 추천 수산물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